이공이삼 FC 온라인 eK리그 챔피언십 시즌 투 차기 시즌 진출팀을 결정하는 단두대 매치. 자, 그리고 오늘의 어쩌면 하이라이트죠. 대전 하나시티즌 그리고 프라임과의 맞대결은 클럽 디비전과 오픈 디비전 우승팀 간의 맞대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대전 하나시티즌 선수들의 면면만 보더라도 이미 챔피언십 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팀인데 그런 팀을 상대로 하는 프라임, 뭐 공식 경기 내에서 그리고 이 게임 내에서도 상당히 유명한 클럽이죠. 대전 하나시티즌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지는 매치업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로 차기 시즌 eK리그 챔피언십에 진출하는 팀이 모두 확정됩니다. 승강전 두 번째 날.
초짜시네. 아, 형 몇 번이요? 패드 이쁘다.
그렇죠. 이거 삼만 원짜리예요. 근데 그때 대회 끝나고 제가 깜빡하고 패드를 두고 와가지고.
그래서 그냥 버렸어?
버리고 삼만 원짜리 샀는데 이게 더 잘 맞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 대전을 입었네요.
네, 이쁘죠? <laughs> 사실 대전 유니폼 입을 때가 제일 좋았어요. 네, 뭐 그때 준우승도 했었고 나름 좋은 기억이었고, 그리고 또 창근이랑 팀할 때 또 전 제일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재밌었고 일단은 저를 또 제어해줄 사람이 있으니까. 네, 이태경 선수만 보고 원래 친구였어가지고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거든요.
병건이랑은 저 거의 고등학교 때부터 알던 친구라서 네, 같은 클럽이고 병식이 형도 되게 오래됐고요.
어, 아무래도 일단 나이도 같기도 해가지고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먼저 연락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불편했다. 웃고 넘어가네.
<laughs> 아니요, 솔직히 같은 팀 하기 전까지는 그냥 인사도 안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창근이 서로 약간 낯을 가려서 그런지 서로 이제 말을 안 했어요, 그때.
디비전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꿈과 희망이에요.
아, 저희가 <laughs> 우리 아, 늙은, 늙은 사람들의 희망이야, 우리가. 아, 아저씨들, 아저씨들의 희망이야.
아, 형이요?
너, 너도, 야, 너도 늙었어. 야, 지금 여기 애 아빠 둘인데 지금.
아, 애, 애 아빠
저기 두 명은 애 아빠. 네, 서른여섯 둘이.
팔십팔 년생.
네, 팔십팔 년생.
네,
네. 한 명은 애 둘이고요. 네. 아니, 국가 유공자입니다. <laughs>
진짜.
아저씨들 사이 껴서 나 뭐 하는 거야 지금?
막내가 버스 타고 이거 될 일이 아니야.
야, 즐기자. 우리 이런 거 언제 경험해보겠니? 재밌다 근데. 신기하다.
우리 희망, 희망의 아이콘이잖아.
어, 신기하다 근데 진짜 맞지?
왜 희망의 아이콘인 거야?
아, 왜냐면 진짜 순수 아마추어들이잖아 우리는. 어, 저희는 일단 도전자의 입장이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즐기는 마음으로 열심히 한번 즐겨보자 이런 마음으로 왔고요. 어, 결과가 좋게 따라오면 좋겠지만 결과보다는 이제 이 무대를 정말 아마추어들이 즐기고 누구나 도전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프라임은 이 에프씨 온라인 게임 내에서도 좀 유명한 클럽 중에 하나인데 이 자리에 올라올 만한 자격이 있는 팀이라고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 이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모두 올킬로 올라오면서 엄청난 또 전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클럽 디비전 우승팀 다운, 그리고 대전 하나시티즌은 오픈 디비전 우승팀 다운 경력들이 맞붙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황세종 vs 윤영석, 이거는 못 참지. 누가 이길 것 같냐? 황세종. 황세종이야?
연습한 대로 한다.
황세종 all kill 할 것 같아?
우와!
존나 잘해.
우와! 쟤 잘한다.
괜찮은데?
잘하네.
우리가 지켜진 게 아니었나?
공격에서 쳐.
와, 잠시만요. 와, 잠시만요. 와, 존나 잘해.
지금 축구판에 라민 야말 같은 선수가 이천칠 년생으로 지금 엄청난 이 주목을 받고 있는 선수인데
모든 스타의 탄생에는 그 정말 엄청났었던 데뷔전 임팩트가 있는데
그렇죠.
또 주드 벨링엄이죠.
벨링엄,
굴리트 반대 비었죠. 반대 비었죠.
퍼터 치고요.
어!
호나우두!
이 대 영 황세종.
네, 윤영석을 상대로 이렇게 빠른 시간 만에 추가 득점에 성공하는 선수 사실 보기 힘들거든요.
그렇죠.
황세종의 엄청난 퍼터가 나왔고요.
지난 시즌에 가장 좋았었던 윤영석을 상대로 승강전에서 어, 전반의 이 대 영 굉장히 강렬하거든요.
네, 미래 세종을 부수고 있는 황세종이거든요, 지금.
아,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광주에프씨 황세종이라고 합니다. 저 지금 열일곱 살입니다.
열일곱 살?
네.
고등학교 일 학년?
네네. 솔직히 윤영석 선수만 잡으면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긴장하지 않고 잘했던 것 같아요.
그 윤영석인데?
아, 근데 조금 경기 시작하기 전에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청심환 뭐, 청심환을 이제 먹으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고 형들이 옆에서 피드백 많이 해주셔가지고 잘했던 것 같아요.
야, 이거 또, 또 끌어냈어요.
자, 이거 만약 여기서 추가 실점하면 윤영석 이거 어려워요.
호나우두!
나이스! 나이스!
야, 진짜 골 넣고 저 아무것도 아니라는 저 표정. 야, 진짜 골 넣고 저 아무것도 이런 정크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박기영 선수의 데뷔했던 그 경기들이 약간 이런 느낌이었었거든요.
맞죠.
그리고 최호석 처음 등장했을 때도 딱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네.
그러다 결과적으로는 또 태극마크도 달았었고 지금까지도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선수들이 다 되고 있는데 그런 선수들의 반열에 지금 황세종의 이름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야.
굴리트
나이스!
사 대 일 황세종.
아니, 그 순간순간의 판단이 너무 좋지 않나 싶어요 지금.
세종이가 약간 경기 들어가기 전에 광기가 있는데 오늘 딱 그런 광기를 딱 보이는 거예요, 눈빛이. 그래서 아, 이거 오늘 세종이가 일 내겠다. 집중해서 잘 하겠다. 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새로운 신예의 탄생, 그리고 그 신예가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마지막 그 한순간이 중요한데 그 마지막 한순간 고비 강성훈은 역시 묵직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호나우두 황세종.
네, 이거 올렸었던 선택들도 많이 보여줬었던 터라 커서를 안 잡을 수가 없고요.
아드 페드로.
페드로
나이스!
이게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골 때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골 때릴 수밖에 없는 게
이천칠 년생 eK리그 챔피언십의 라민 야말이 탄생하기 직전입니다.
그리고
수비도 엄청 공격적으로 합니다.
자, 여기서 커터 쳐버리죠.
셰우첸코!
셰우첸코, 그리고 골키퍼 다시 한번 나왔어요.
이야!
마지막 기회 가야 되는데요. 시간이 될까요?
이건 라스트 찬스예요. 라스트 찬스예요.
추가 시간, 추가 시간 한번 기회 있나요, 강성훈?
전진 그리고 피구 피구 루이스 피구.
무조건 가야 돼요.
어, 피구.
그런데 리스 제임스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아,
그리고 경기 종료. 이 종료. 이천칠 년생의 황세종이 미래 세종을 all kill, 그리고 본인의 팀 광주에프씨를 차기 시즌 eK리그 챔피언십으로 끌어올립니다.
팝 봅니다. 광주에프씨라는 팀이 아닐까요? 다음 시즌이 너무나 기대되는 황세종 어, 슈퍼루키의 등장이 있는 것 같고요. 아, 좀 아이러니하게도 미래엔 세종이 황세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올킬한 거, 올킬한 거에 대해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음, 못했을 때부터 좀 곽준혁 선수의 플레이를 많이 보고 대회 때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이겨보고 싶어요. 조, 조금만 더 연습 많이 하면 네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하면 이길 수 있다.
어, 근데 어느 정도 예상은 하긴 했거든요. 그 황세종 선수가 연습을 할 때 너무 잘해가지고 저희 팀원들끼리 어, 리틀 곽준혁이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고, 근데 스크림을 해봤는데 막 저희도 all kill 당한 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 이 선수는 진짜 잘하는 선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도 뭐 한편으로는 대회 때 저렇게까지 못하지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대회 때도 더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한편으로는 우리도 세종처럼 뭐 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대전 하나 시티즌의 팀원의 구성상 사실 아마 많은 분들이 대전은 당연히 올라가겠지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을 거예요.
승강전이 또 이 승자 연전제로 펼쳐지기 때문에 더욱더 그런 가능성을 높게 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윤창근이 무너져도 혹은 이태경이 무너져도 계속 다른 선수가 이기면 또 이기면 이기는 대로 경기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김병권이 오늘은 과연 어떤 그 어떤 전술적인 태세를 들고 나왔을지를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 너 탓 아니까 편하게. 응? 저도 너 탓 아니까.
자, 전적 체크를 하겠지만 김병권 선수 디비전 무대의 성적은 꽤 좋아요. 사 승 일 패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솔직한 말로는 이제 역올킬을 하는 게 되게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병건이한테도 그냥 아 이제 저도 너 탓 아니니까 좀 편하게 해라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근데 경기 끝나고 병건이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거기에 좀 화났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질 생각이 없는데 약간 진 것처럼 말을 하냐고 해가지고
어... 그 얘기는 이제 뭐 저한테 책임감을 좀 덜어주려고 했던 얘기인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지기가 너무 싫었어요. 팀원들이 너무 좋았고 같이 계속 더 하고 싶었고, 근데 오늘 지면 같이 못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기가 너무 싫었어요.
화이팅!
화이팅!
김병건 선수 입장에서는 심리적으로 많이 불리한 상황이 되긴 할 텐데 오히려 이런 상황을 즐기는 타입 아니겠어요?
그렇죠.
굴리트!
아!
좋아.
자, 김병권의 선제골 일 대 영. 김병권.
네, 농협 말디니로 중거리를 때렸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
바로 로드그리.
오! 카를로스 호나우두.
야!
와! 이게 이게, 이게 빗나가네요.
김병권 쪽의 승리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김병권이 희망의 불씨를 되살릴 수 있을지.
오케이!
세트 종료. 김병권이 올킬 첫 번째 단추를 잘 뺀 것 같고요.
미안, 지금 안정적으로 안 된다.
성공이었었던
나 원래 긴장 안 하는데 조금 긴장돼. 미안하다.
자기 할 걸 다 올리고 이런 그림이 사실 제일 힘들고 이상적이긴 한데 가끔은 타협할 줄 알아야 돼요.
재밌게 합시다. 재밌게 해. 어? 노래할 거 다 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비니시우스.
어, 중앙 열렸는데요.
이거 좋아요.
그리고 김성환 역시 저력이 있죠.
아, 일 대 영. 김
이 프리컵 스튜디오 모여 계신 분들 중에 황정호 선수가 지금 제일 신난 것 같거든요.
우리 형 잘한다.
발라!
이 대 영을 만드는 그리고 쾌조의 분위기를 자랑하는 프라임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
<laughs> 그냥 여, 옆에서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지금 후반전 시작.
지금 상황을 네, 무게중심 뒤로 놓고 플레이라는 것이 아니라 전진하겠다는 의도를 보여주네요.
자, 그럼 여기서 보죠. 여기서 이제 페드로 통한 공격 전개가 어떻게 마무리되는지가 중요해요.
김병권 이 공격 정말 중요합니다.
다시 올라가죠.
지단!
동점까지 쫓아가는 김병권 이 대 이.
네, 그냥 이기고 들어가는 것과 어, 말도 안 되는 경기를 역전하면서 만들어내는 삼 세트 분위기는 다를 거니까요.
발락인데요. 열리죠.
지단!
Nice! Nice!
자, 이러면 사실상
나이스!
이렇게 세트 종료, 사 세트는 스코어 삼 대 이.
아, 잘했어, 잘했어.
까비 까비.
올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거 못 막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상대가 잘하는 건데. 재밌게 했다.
워낙 텐션이 좋은 만큼
어, 여기 나까지 순서가 왔구나. 어, 나도 앞에 애들하고 마찬가지로 어, 진짜 이 무대를 한번 즐겨보겠다 이런 마음가짐하고, 아, 제가 지금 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학생들한테 어, 선생님이 할 수 있는 모습 한번 보여주고 싶다, 열심히 해보겠다 이런 마음을 좀 먹었었습니다. 네.
오정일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 선수가 바로 저랑 한승엽 해설위원이랑 동갑내기인 백전 오장 선수예요.
네, 팔십오 년생의 선수고요.
예.
참 에프씨 온라인은 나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걸 직접 경기에 있었고 실제로 그만큼 뭐 이제
재밌게 할게.
현장에서 이 오정일 선수를 보면 엄청 커요.
편안하게 게임하시겠지.
네.
네, 느껴지고 이 팀을 다루고 있는 수장 느낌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편안하게 게임하시겠지.
아, 또 이 디비전 내에서의 플레이 자체도 그리고 이 데이터 자체도 잘 쌓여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장에 어울리는 경기력과 결과를 가져갈 수 있을지 프라임을 이제는 책임져야 되는 오정일 선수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가보자.
자, 정말 중요한 경기. 챔피언십 진출 여부가 결정된 단 하나의 최후의 세트입니다.
네,
페드로, 김병관, 굴리트, 오정일의 공격 박스 안쪽이 비니시우스 반대쪽 헤더, 굴리트, 네. 페페 수비.
그러니까 괜히 디비전 무대에서 좋은 득실 밸런스 그리고 전승을 기록한 게 아니다라는 걸 저는 프라임의 모든 선수들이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 이번에 칸셀루가 와서 수비 커버를 잘해줬고요. 이렇게
공을 점유를 많이는 하는데 심지어 템포가 빨라가지고 병건이가 전반 좀 말렸어요. 계속 뺏어도 뺏기고. 근데 템포는 빠른데 뭔가 사이드만 계속 가는 느낌을 좀 받아서 옆에서도 이제 그냥 사이드 수비만 집중해서 막으면은 그냥 후반전에 역습해가지고 하나 넣는 식으로 가면은 이길 수도 있겠다.
어, 한 골 싸움 갈 것 같은데 어, 누가 더 잘하느냐에 따라서 어, 한 골 싸움이니까 마무리 한번 집중해보자 이렇게 했는데,
네, 전통적으로 대장끼리의 대결은 이런 양상이 많아요.
그죠?
한 골 승부, 그리고 뭔가 중원적에서의 미드필더 싸움. 그러니까 점유하려는 자의 대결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서 전반전이 영 대 영의 스코어로 끝난 것은 어찌 보면 예견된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 있겠습니다.
상황이 상황인지라 사실 두 선수가 되게 공격적으로 뭔가 뒤를 다 없이 공격하기에는 무리가 있죠.
네, 이거 이게 한 점 실점하는 것 자체가 앞선 세트랑은 그, 그 부담의 체감이 달라서 자, 근데 에토가 달려요.
무게감이 다르죠. 자, 그리고 공간이 꽤 넓게 펼쳐져 있죠. 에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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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컴 에스비.
에토와 그리고 반대쪽 호나우두도 들어오고 있어요. 떨궈주고
굴리트 내려놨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약 대전 하나시티즌이 여기서 이제 김병권 선수의 이런 역올킬로 eK리그 챔피언십 무대에 올라간다면 저는 김병권 선수가 과거 챔피언십에서 보여줬었던 것보다 더 좋은 경기력, 더 좋은 성적을 좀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기대를 한번 해볼 만한 거죠.
네.
단 한 걸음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승강전 여기서 마지막 한 세트. 자, 말로한데요. 대전 하나시티즌 시즌 챔피언십 차기 시즌 진출 확정 짓습니다. 네, 아, 선수의 울음 섞인 울부짖는 만큼이나 정말 너무 간절했던 경기였고 그동안 김병권 선수를 바라보는 시선이 이 경기 완벽하게 바뀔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뜻깊은 매치가 이렇게 마무리되게 됩니다.
잘했어. 이겼는데 왜 울어? 이겼는데 왜 울어? 이겼는데 왜 울어?
김병권의 역올킬 대전 하나시티즌이 eK리그 챔피언십 차기 시즌 진출을 확정 짓습니다.
네.
미안해가지고 사실 오늘 병건이까지 안 가게 하려고 저랑 이제 창근이가 앞에 쓴 건데 너무 바로 가버려가지고 좀 심적 부담감을 너무 준 것 같아가지고.
이겼는데 왜 울지? <laughs> 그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평상시에 병건이면 막 계속 화이팅하고 좀 밝은 분위기 주도하는 선수였는데 갑자기 이기자마자 울어가지고 좀 약간 부담감이 많았구나, 뭐 힘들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좀 이입이 되죠. 왜냐면 저도 이게 팀원 두 명이 앞에서 다 지고 역올킬을 해야 되는 상황을 그때 한번 경험을 했었거든요. 딱 이맘때쯤 저번 승강전 때였는데 저는 못했거든요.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 중압감이. 괜히 지금까지 커리어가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 좀 배운 게 많았어요. 동생이지만.
감사합니다. 네, 아, 쉽지 않았습니다. 아, 진짜 리그를 그 마치고 떠나게 될 때는 몰랐는데 이제 디비전 무대를 준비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것 같아요. 정말 위에서 뛰고 싶다. 이제는 또 보여줘야 할 타이밍인 것 같아요. 다시는 내려가지 않도록 열심히 해야겠다.
우리를 만나면
이제 케이티, 엘리트, 프릭스, 광동.
저는 사실 누굴 만나도
발목을 한번 세게 좀 잡아봐야겠다.
뛸 실력이 안 되는 선수가 조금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복귀한 기념으로 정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목은 진짜 잘 잡아요. 네.